스테이시는 많은 돈을 가졌고 마리는 예술만 가졌죠. 그녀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라리루의 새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스테이시는 밖이 더워도 털코트를 입어요. 치수를 재고 인조털을 잘라요. 칼집을 낼게요. 털조끼를 만들었지만 소매를 붙이니 코트가 됐네요. 밑창을 빨갛게 칠해 디자이너 신발같이 해요. 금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하고 매니큐어로 덧칠해주세요. 큰 스톤을 반지와 귀걸이로 해요. 스테이시는 맞춤 가방만 사죠. 자신의 차로 직접 운전해서 학교로 가요. 걸을 때마다 돈이 흘러나오죠. 귀중한 스톤이 반짝이고 털도 반짝이네요. 마리는 돈이 없어요. 여기 앉아서 좀 쉬어야지.
음.
안녕, 새야. 항상 난이 피곤하니? 아마도 배고플 거야. 이 부스러기들을 먹으면 훨씬 나을 거야. 그들은 학교 앞에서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보네요. 아름다운 반지예요. 고마워요. 특이한 드레스네요. 비슷한 친환경적인 디자이너 드레스를 봤었어요. 금방 둘은 친구가 됐네요. 마리를 위한 편한 옷을 만들어요. 오래된 장갑을 정리하면 편한 줄무늬 스웨터가 되었네요. 장갑의 손가락이 따뜻한 양말이 될 거예요. 구멍도 있어요. 마리의 목 주변을 두꺼운 스카프로 감싸요. 마리는 잘 수가 없어요. 잠자기 전 아름다운 사진을 보고 있네요.
Wow!
언젠가 그림 그리기를 배울 거야. 마리는 미술에 대한 오래된 책을 읽다 잠들었어요. 장난감 아이폰을 만들기 위해 가구 카탈로그에 있는 샘플을 써요. 프레임을 금색으로 하고 반짝이를 브랜드 로고에 뿌려요. 앞에 스크린을 붙이고 protector 대신에 매니큐어를 써요.
스테이시는 유명한 인플루언서죠. 아이폰으로 찍은 패션 블로그도 있다고요. 팔로워한테 보일 새로운 콜렉션을 위해 패션 부티크에 왔어요.
음.
이 옷에 몇천 명의 좋아요를 받을 거야. 돼지 저금통을 만들어요. 소다캔의 메탈 뚜껑을 유리병에 덮어요. 메탈릭 카드보드지 동전을 만들게요. 큰 꿈을 위한 작은 저축이죠. 오늘은 마리의 행운의 날이에요. 이게 뭐지? 새가 고맙다는 인사로 동전을 줬네.
<laughs>
집에서 그녀는 토마토를 먹고 있어요. 음, 맛있는 저녁이야.
음.
이 병은 유용하게 쓰일 거야. 저축하게 여기 돈을 넣어야지. 병이 다 차서 마리는 미술용품점에 돼지 저금통을 가져갔어요. 알맞는 것을 찾으러 갔죠. 베렛 물감과 브러쉬. 이젤은 너무 비쌌지만 하나쯤은 살 수 있었어요. 마리는 곧 색칠을 시작했어요. 스테이시는 그녀의 작품을 보고 있고요. 너는 정말 타고났구나. 그녀는 더 많이 그렸어요. 스테이시는 그녀의 친구를 초대했죠. 그림 수집가래요. 그는 작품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마리의 작품을 팔게끔 도와주기로 했네요. 오래된 폰 케이스를 아이패드처럼 잘라요. 뒷면을 금속 카드보드로 만들고 카메라도 더해요. 앞에 모니터를 더한 후 옆을 칠하고 로고를 더해요. 수업 준비를 위해 학생이 도서관에 왔네요. 그녀는 책보다 아이패드를 더 좋아해요. 이게 더 유용해요. 수만 가지 책을 볼 수 있죠. 나머지는 구글할 수 있고요. 디자이너 종이를 한 줄로 접어 폼지로 덮고 책 이름을 써요. 많이 있네요. 끈으로 묶지 않으면 들고 다니기가 어려울 거예요. 마리는 전자책을 읽을 기회가 없었죠. 책을 항상 들고 다녀야 했어요. 책을 읽기가 더 수월해. 미술 역사 공부하기도 더 낫고.
얇은 스티로폼을 넓은 곳에 더하고 알맞은 크기를 골라서 보라 새틴으로 덮어주세요. 진주핀으로 알맞은 스타일을 만들어요. 카드보드지를 침대 아래 붙여요. 비즈로 된 다리도 필요해요. 뒤를 붙이고 캐노피를 위한 나무 구조도 설치해주세요. 오간자를 더한 다음 리본을 위에 놓고 금색 끈으로 커튼을 묶어주세요. 마스크와 실크 베개는 이곳을 더 편안하게 만들 거예요. 기분 좋은 날이네. 침대에 눕기 전 거울을 봐야지. 아직 괜찮은데? 잘자 스테이시. 좋은 꿈 꿔. 골드 리본 스티커로 카탈로그 샘플을 덮어요. 카드 숫자도 더하고요. 부자 소녀는 돈이 많아서 어디에 보관할 줄 모르죠. 돈 관리를 하고 싶어요. 도와줄래요? 물론이죠.
Hmm.
들고 다니는 황금 카드를 쓰세요. 민트 용기와 오래된 헤드폰에 선을 붙여주세요. 끝을 피팅하고 copper wire로 플러그를 만들게요. 비누 용기에 머리끈을 붙여요. 부드러운 부분을 스피커와 마이크에 붙이고 회색 폼지를 컨트롤 판넬로 바꿔주세요. 검정 반쪽 비즈도 번호를 누르고요. 마리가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울려요. 그 수집가예요. 좋은 소식이에요. 그림이 최고의 리뷰를 받았어요. 너무 기쁘네요. 빨강과 분홍, 진흙을 섞어주세요. 랍스터 집게, 몸통과 꼬리 모양을 잡고 모델링 툴로 질감을 넣어서 아크릴로 강조해줘요. 양상추 위에 랍스타를 넣고 야채도 더해주면 더 맛있어 보이네요. 스테이시는 맛있는 해산물 식당에 왔어요.
Hi. Hmm.
먹던 걸로 주세요. 알겠어요. 여기 신선한 랍스타예요. 음, 너무 맛있어요. 골드카드로 낼게요.
메이크업 뚜껑에 면을 놓아주세요. 스프를 넣고 호일과 라벨을 붙일게요. 마리의 저녁이 준비됐어요. 스테이시가 주문한 게 왔네요. 우와, 멋진 코르셋이다. 나한테도 잘 맞고. 안녕, 이거 너무 예쁘다. 마리는 코르셋을 직접 만들려고 해요. 음, 진짜 코르셋 같네. 아침에 그림 수집가가 또 방문했어요. 넌 이제 행운의 스타가 된 거야. 엄청난 가격에 그림이 팔렸어.
Wow!
재능과 노력은 마리를 부유하고 유명하게 만들었죠. 좋아요와 라리루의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새로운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